낙동강 상류에서 중금속에 오염된 물고기가 공식 확인됐다는 소식 어제 전해드렸습니다마는 주민들은 여전히 낙동강에서 물고기를 잡아먹고 있습니다. 유하거리가 좀 떨어져 있다고는 하지만은 만약에 대비해서 조사가 필요해 보입니다. 정동원 기자입니다.
중금속 물고기가 나온 지점에서 유하거리로 40여km 하류인 봉화군 명호면 인근 주민들이 낙동강에서 물고기를 잡고 있습니다. 상류 물고기에서 중금속이 검출됐다는 사실은 모르고 있습니다.
물 깨끗하죠. 고기도 깨끗하지 지금 보시다시피.
인근 식당에서는 잡은 물고기를 수족관에 넣어두고 음식으로 내놓고 있습니다.
어차피 여름철에도 손님 많으니까 이거 잡아오는 건 저도 안 하고.
중금속 물고기 발견 지점과 40여km 떨어져 있어 안전하다고 할 수도 있지만 어종에 따라 이 거리를 오갈 가능성이 상존합니다. 또 물고기가 중금속에 오염됐다는 건 강물에 중금속이 있다고 봐야 하기 때문에 그 중금속이 하류로 가다 강바닥에 걸러질 수도 있겠지만 그대로 내려갈 가능성 역시 있습니다. 이런 의혹을 없애기 위해서라도 최소한 안동댐까지 물고기 중금속 농도 검사가 필요해 보입니다. 하지만 경상북도는 상류의 당초 채취 지점을 재조사할 계획만 세웠다가 취재가 시작되자 범위를 넓히겠다고 했습니다.
필요에 따라서는 또 명호천 하류 안동호 입구까지 조사를 넓혀서.
강 관리 주체인 환경부 인식은 더 안일합니다. 작년 5월 안동댐에서 물고기 폐사 사고가 났을 때 조사한 결과 해당 물고기에서 중금속이 검출되지 않았다며 하류 일대는 대수롭지 않게 여기고 있습니다. MBC 뉴스 정동원입니다.